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 상대방 멱살 잡고 있죠. 이게 쇄골 아래쪽에 있어요. 내 명치하고 쇄골 사이에 있으면 돼요. 위에 있을 때는 하는 게 아니라 위에 쇄골하고 명치 사이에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자, 왼손으로 이게 팔꿈치 이쪽 잡고 같이 잡고 오른손도 같이 이렇게 포개서 잡아야 돼요. 잡고 이마를 어깨 쪽으로 갖다 대야 돼요. 어깨 갖다 대고 양쪽 어깨를 비틀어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렇게 비틀어요. 그러면 상대방 손목이 안이든 바깥이든 꺾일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이면 그대로 빡 끌어안으시면 돼요. 팩! 그러면 서로 wrist lock을 하세요. 자, 잡고 계시다가 딱 끌어안고 올려서 팩! 끌어안으시면 돼요. 세게 탁 끌어안으시면 돼요. 다시 잡고 있다가 명치하고 쇄골 사이에 딱 손이 위치하면 바로 잡아야 돼요. 바로 끌어안아요. 같이. 팔뚝이 아니라 팔꿈치 위에 있는 삼두박근을 끌어안으면 돼요. 이마를 어깨에다 갖다 대고 양쪽 어깨를 비틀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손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면 바깥쪽으로 꺾이거나 둘 중에 하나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대로 끌어안으시면 돼요. 팩! 그래서 wrist lock을 해볼게요. 자, 서로 마주보고 할게요. 시작. 왼발이 이제 앞으로 반보 들어가요. 이렇게 반보 들어가고 오른발을 여기 골반에다 이렇게 발바닥을 갖다 대면 돼요. 그리고 상대방 당기면서 엉덩이, 이 지지하고 있는 다리 엉덩이 대고 앉으면 돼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그다음 왼발을 들어 올렸다가 소매 잡고 있는 이 중소매 잡고 있는 발에다가 데라이버 걸어요. 이렇게 내렸다가 흔들어서 이렇게 데라이버 걸어요. 그래서 훅을 여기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훅을, 발등 훅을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걸어주고 밀면서 상체를 살짝 세워요. 그다음 당겨. 당기고 상대방 이 소매 잡고 있던 이 소매 팔꿈치 안으로 집어넣으면 베이스 딱 죽어서 이렇게 굴릴 수 있어요. 밀고 당겨서 들어올리고 팔꿈치 죽이면 밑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어깨 대고 마운트 타거나 아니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여기 잡으시면 돼요. 여기 잡아도 돼요. 여기도 잡아도 돼요. 그래서 발이 앞으로 반복 이렇게 들어가고 발바닥을 골반에다 갖다 대요. 배 쪽에 있는 골반. 앉아. 당기면서 앉아. 당기면서 앉아. 왼발 들어 올렸다가 아래로 흔들어서 데라이버 훅을 이렇게 걸어요. 걸고 손이랑 다리랑 밀고 상체 세워요. 그다음 당기면서 팔꿈치를 배 앞 배꼽으로 집어넣어요. 넘어가면 올라서 일어나시면 돼요.
대고 밀었다가 당기고. 자, 위에 있는 사람은 어깨로 구를 거니까 반대쪽 어깨 쳐다보면 돼요. 구르는 어깨 반대로 쳐다보면 돼요. 어깨 쳐다보면 머리가 쿵 찔 거예요. 그리고 구르는 사람은 팔꿈치 잡고 있는 어깨 쳐다보고 구르면 돼요. 자, 왼발 옆으로 가면서 이걸 잡고 있고 팔꿈치를 들어 올리고 머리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고, 그다음 오른쪽 귀하고 어깨를 갖다 대고 허리를 잡아. 이렇게 허리 잡고 지금 손이 걸려 있어요. 이렇게 돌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빠질 거예요. 이렇게 빠질 거예요. 그래서 허리 잡아 이렇게. 그래서 허리춤을 끌어안아야 돼요. 가슴이 아니라 허리춤, 골반 쪽 허리춤. 그 다음 엉덩이가 붙어있지 말고 뒤로 빠져. 이렇게 뒤로 빠지고 양쪽 오금에다가 발등을 대고 상대방을 나한테 앉혀요. 이렇게 앉히면 돼요. 앉히고 나서 지금 어깨가 땅에 닿게 오버헤드로 던지고 양쪽 다리 중에 하나 반대로 보내. 이렇게. 반대로 보내. Leg drag 포지션 가요. 그다음 무릎 꿇고 일어나서 사이드 컨트롤까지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보시고 발, 왼발 스텝 이렇게. 그다음 귀하고 어깨를 갖다 대요. 허리춤을 잡고 그냥 회전. 회전해서 허리를 끌어안고 서 있지 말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다음 오금에다 발등 대고 양 어깨가 땅에 닿을 때까지 던지는데 시선이 보세요. 내가 이렇게 있으면 얼굴이 깔려요. 척추 가운데 있으면 한쪽으로 이렇게 하면 고개를 제가 왼쪽 돌렸잖아요. 그러면 이 오른쪽 어깨 베이스로 던지면 돼요. 다리가 무릎은 가랭이 다리. 일어나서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나비 만들었다가 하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허리 잡고 양쪽 오금에다가 발등 대고 무릎을 나비로 만드세요. 그리고 상대방 엉덩이가 나한테 떨어질 때까지 앉아요. 그 다음 머리 위로 던지고 다리 하나가 leg drag 포지션으로. 자, 그쪽으로 무게중심을 보내고 이 다리 무릎을 꿇어. 꿇고 위쪽에 있는 팔을 겨드랑이 사이에다 집어넣어요. 그 다음 회전해서 사이드 컨트롤.
자, 마지막 시작.